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가 애굽으로 뭐 끌려갔다라고 하면 조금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애굽에 어, 강제적으로 가게 돼서 어, 총독의 암살 사건으로 말미암아 군 지휘관 요하난을 필두로 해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어쩌면 이주를 한 셈이 됩니다. 바벨론이 다시 쳐들어올 것이고 총독 피살에 대한 책임을 물고 전쟁을 일으킬 것을 뻔히 알기 때문에 그걸 피하고자 애굽으로 피난을 왔어요. 자, 그런데 피난을 가느냐의 문제를 놓고 물어봤을 때 예레미야에게 물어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면 반드시 듣겠다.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반드시 들을 것이다 라고 해놓고 열흘 뒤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고 전달해요. 애굽에 가면 죽고 오히려 여기 있으면 안전하다. 바벨론은 쳐들어올 건데 너희를 여기 가만히 있으면 아무 문제 안 생기게 내가 너희를 지켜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우리 하나님이 그런 말 할 리가 없다 라는 기적의 논리를 피기 시작하면서 애굽으로 가요. 그런데 지들만 갈 것이지 예레미야를 데리고 가요. 이건 또 무슨 경우야? 그냥 예레미야 데려갑니다. 근데 예레미야는 계속 얘기해요. 왜? 하나님 말씀이 계속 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 하시는 거예요. 너네 거기 가면 죽어. 살려줄게. 그러니까 돌아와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한테 계속 말씀이 임해요. 예레미야는 계속 전합니다. 예레미야는 예레미야대로 괴롭죠. 왜요? 저쪽은 싫어하고 여기는 계속 들리는 게 있으니까 말을 해야 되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요, 하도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듣기 싫겠어요? 그죠? 아니, 이미 왔잖아. 아니, 애굽으로 왔어요. 심지어 왔어. 왔는데 계속 얘기해요. 여기 있으면 칼과 기근으로 죽습니다. 계속 얘기해요. 자, 뭐 입장 바꿔놓고 보면 누구든 그거 좋아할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 얘기를 하니까, 그 얘기를 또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여기 이제 바드로스 지역에서 정착해서 아예 살고 있는데 정착해서 사는데도 계속 예레미야가 얘기를 하니까, 아, 그러니까 듣기 싫으면 처음부터 끌고 오지 말지. 왜 끌고 와놓고 얘기해주면 또 듣기 싫어하고 어떡하라는 거야. 근데 하여간에 예레미야는 선지자니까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듣기 싫었던 모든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는데 특이한 장면이 연출돼요. 그게 뭐냐면 그 오늘 십오 절에 보면, 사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는 줄 아는 모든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 자, 남자와 여자, 어떻게 보면 부부죠. 부부관계인데 여자들이 우상숭배를 해요. 뭐 일월 성신에게 찾아가서 뭐 빵을 굽고 뭐 과자를 구워내고 뭐 포도주를 붓고 하는 걸 해. 근데 이걸 남자들이 알죠. 왜요? 집에서 구워가는데 그걸 모를 리가 있나? 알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애굽에 와서 뭐 하고 있어요? 애굽에 와서 본격적으로 우상숭배를 하고 있어요. 왔잖아. 본인들이 가고 싶은데 갔죠. 가서 여기서 내 맘대로 살겠다는데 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아예 작심하고 모여가지고 예레미야한테 뭐라고 얘기하냐? 십육 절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안 듣겠대요. 뭐 이게 그만 얘기하라는 건지 말해봐야 안 들을 거라고 하는 건지 하여간에 어, 결단을 내립니다. 우린 안 듣겠다. 자, 그 다음 십칠 절에 보면 우리 입에서 낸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자, 우리가 지금 말하는 거 반드시 할 거다. 그 얘기는 뭐냐? 예전에 하던 것처럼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겠다. 자, 하늘의 여왕이 누군지 몰라요. 근데 아마 하늘의 여왕이라 그러면 어, 보통 그 태양은 남신이고요. 해를 제외한 달과 별들은 여신으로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늘의 여왕 그러면 달과 별들이죠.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고대에는 일종의 천체 물리학, 과, 과거에는 점성술이죠. 별을 보고 별, 별과 달을 보고 날씨를 예측할 수가 있어요. 그죠? 절기를 예측하는 거죠. 그 기술이 발달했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하늘에다가 절하고 하늘을 보고 있다가 어, 비 올 것 같은데? 그럼 또 비가 와. 할렐루야. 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 놓고서는 이제 하늘이 비를 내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달들이, 별들이. 오늘날 우리 관점에서 보면 완전 무식한 인간들이죠. 왜요? 그 달빛은, 그 별빛은, 달빛은 그나마 다이렉트로 오지만 별빛은요, 몇 년 전도 아니야. 심지어 빛의 속도로 몇만 년 전에 쏜 거예요. 그게 지금 오는 거예요, 지구에. 근데 그게 내일 날씨를 맞춰준다고? 다음 주 날씨를 맞춰준다고? 내 자식의 그 앞길을 비춰준다고? 그 몇만 년 전에 지구 만들어지기도 전에 쏜 빛인데 그게 이제 와서 도착한 건데 말이 됩니까? 근데 원래 교만한 인간은 자기가 아는 걸 전부라고 생각해요. 그럼 책을 한 권만 읽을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얘기하는 것처럼 초보들이 원래 더 교만하기가 쉬워요. 알 거면 끝까지 알든가. 그걸 모르면서 뭘 아는 척을 해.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 왜 그렇게 했냐? 나름 이유도 있어요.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던 시절에는 먹을 것이 풍부하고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않았대요. 음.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던 때가 언제냐? 요시야 왕 이전 때예요. 자, 물론 이스라엘이 가장 번성하던 시절이 언제냐 그러면 안타깝지만 가장 우상숭배가 심했던 시절이긴 합니다. 아합이 왕이었던 시절. 그 시절을 전후로 해서 이스라엘이 가장 번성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걸 해석을 잘해야 된다고 그랬죠. 뭐라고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 거예요. 잘해서 복을 준 게 아니라 내버려 둔 거야. 그럼 이 사람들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동안 하나님이 베풀었던 복을 마지막까지 끌어당겨 쓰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조만간 고갈날 거거든요. 그때부터 쇠퇴의 길로 들어서겠죠. 근데 그게 정상적인 해석이야. 제대로 역사의 흐름을 봤으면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서 이들에게 주시는 복들, 참아주고 기다려준 복들 이 있고, 이 사람들은 우상숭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상숭배를 하고 있지만 그동안 다윗 때부터 시작해서 쌓아 올렸던 복들이 있어서 그 덕에 여기까지 막 복을 받고 누리고 있지만 이 우상숭배는 계속 이 복을 깎아먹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때 우상숭배가 극에 달할 때가 어떻게 보면 시기상으로는 나라가 제일 잘 살 때가 돼버려요. 그리고 그때부터 나라는 꺾여요. 근데 꺾이고 나서 문제가 되기 시작할 때쯤 무슨 일이 일어나요? 정신 차리고 종교개혁을 합니다. 히스기야도 또 후대의 요시야도 해요. 종교개혁을 하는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한 세대만 하고 바로 다음 세대에 뒤집어집니다. 자, 이런 역사 때문에 해석이 흐려져요. 정확하게 해석이 안 돼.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봐요. 괜찮은데? 아니, 내가 보니까 저 사람 하는 거 보니까 괜찮던데? 하나님 뭐라고 안 하시던데? 아니, 오히려 그렇게 해도 오히려 잘만 되더만 뭐가 문제야? 라는 기적의 논리를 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맨날 뭐라고 그래요? 에이, 기도해도 응답도 없고 복도 안 받고, 야, 내 예전에 내 맘대로 살 때는 그래도 일 잘 되더만. 음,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다짐하냐? 뭐라고 말하냐? 이제부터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겠다. 여자들이 뭐라고요? 우리가 설마 남편 모르게 했을까? 남편도 다 알고 허락해주니까 했지? 그러니까 우리 이제 앞으로 대놓고 할 거다. 아주 결단을 해요.
자, 그래서 예레미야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 그랬구나. 근데 너희들이 여호와께 악을 행해서 저주받은 거 아니었어? 이게 맞죠. 그래서 이십삼 절에 너희가 분향하여, 너희가 일월 성신에게 분향을 해서 해와 달과 별에다 분향하니까 우상숭배하니까 여호와께 범죄를 해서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않아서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말을 안 들어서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과 법과 여러 증거대로 행하지 않아서 써있는 대로 말을 듣지 않아서 그래서 이 재난, 너희들이 말하는 전쟁과 기근이라는 이 재난이 오늘같이 너희에게 일어난 거야. 이게 예레미야의 해석이에요. 자, 누구의 해석이 맞죠? 예레미야의 해석이 맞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뒤에 하는 말이 있어요. 자, 이게 진짜 무섭습니다. 이 뒤에 이십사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그런데 잘 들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 너네 너희와 너희 아내들, 이십오 절에 보면 너희와 너희 아내들이 입으로 말하고 손으로 이루려 하여서 우리가 서원한 대로 반드시 이행하겠다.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전제를 드리겠다 했지? 그러면 뭐라는 거예요? 너희 서원을 성취하며 너희 서원을 이행하라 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한다고요? 하라 하신다. 해보래. 해봐. 해석을 잘해야죠. 이거 하란 뜻이 아니에요. 이거 해석 잘못한 대표적인 인물이 뭐예요? 그 출애굽 때 그 저주하려고 갔던 발람이, 그죠? 이, 이걸 잘못 들었잖아요. 하나님 가지 말라고 그러는데 가면 안 될까요? 가지 말라고 그러는데 가면 안 될까요? 그럼 가라. 갔더니 뭐 하고 있어요? 칼 들고 있죠. 길 끝에서. 가란 뜻이 아니었잖아요. 아니 여러분, 하나님이 이 말씀을 도대체 몇 번 해야 들어요? 세 번, 네 번씩 해야 됩니까? 표현이 좀 죄송합니다만 한 번에 얘기하면 못 알아들어요? 여러분, 회사에서 사장님이 얘기하는데 한 번에 못 알아듣습니까? 군대에서 지휘관이 얘기하는데 못 알아들어요? 잘 못 들었으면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주시게 이럴 거예요? 지금 전쟁에서 총알 날라오는데 너가 저쪽으로 가고 너가 저쪽으로 그러는데 잘 못 들었습니다 이럴 거냐고. 누가 그렇게 합니까? 근데 왜 하나님한테는 하나님이 분명한 메시지를 던져줘도 왜 자꾸 잘 못 들었냐고 그러냐고. 한 번만 더 해보면 안 되겠습니까? 제가 알아듣게 한 번 더 얘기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게 뭘 한 번 더 얘기해 좀 듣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안 듣겠다는 얘기지. 그게 뭘 듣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제가 경험상 정말 실수하시는 경우는 한 번 미스가 나긴 해요. 사람이니까. 예, 진짜 실수할 때. 그리고 하나님은 그걸 아시기 때문에 진짜 실수한 경우에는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한 번 더 똑같이 들려줍니다. 똑같이 사인을 주거나 표징을 주거나 뭐 똑같이 징계를 내리거나 해서 알아듣게 한 번 더 해줘요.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요, 안 합니다. 왜요? 한 번 얘기했으면 됐지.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제외하고요, 반복해서 안 들려줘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뭐라도 되는 줄 아십니까? 내가 뭐 잘못된 길을 가면 하나님께서 막 내 팔을 잡고 발, 이렇게 바지가랑이를 잡고 가면 안 된다, 거기 가면 죽는다 이럴 것 같습니까? 내버려둬요. 한번 가고 얘기 안 하면. 뭐 하나님을 우리는 뭐라고 이해하시는 겁니까? 아니, 나한테 얘기해 준 것만도 기적 아니에요? 저분이 나에게 잘못된 길을 가지 말래. 그리고 바른 길로 가라고 한번 얘기해 줬어. 누구는 평생에 그 음성 한 번을 못 들어서 난리예요. 누구는 하나님이 길을 안 알려줘서 난리라고. 근데 그걸 나한테 해줬어. 그래서 이번에 이 일을 하래. 이 일을 하지 말래. 아니면 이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가라고 알려줬어. 그럼 알아들어야지 뭘 두 번, 세 번씩 하냐고. 왜 그걸 두 번, 세 번씩 하냐고. 여러분, 우리가 가끔 잘못 해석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기드온이 하나님 음성 들을 때 양털 놓고 양털만 적셔주세요. 양털 빼고 옆에 있는 풀만 적셔주세요. 이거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몇 번 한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 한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기드온한테 요구한 내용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집에서 하도 하도 이렇게 쳐들어와서 혼자 살, 살아보겠다고 이렇게 포도주 틀에서 밀 까고 있는데 하나님이 기드온한테 뭐라고 부른 거예요? 큰 용사야. 너가 군 지휘관이 돼서 전쟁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군대도 없다니까, 군인도 아니라니까요. 그 사람한테 그 정도 요구했을 때 기드온이 딱 두 번 얘기합니다. 딱 두 번. 하나님도 그걸 이해해 준다고요. 그 정도니까. 그 정도면 알아들어야지. 그죠? 기드온 두 번에 끝내잖아요. 여러분, 오늘 내가 이 한 주에 하루를 살아가는데 오늘 아침에 뭘 결정해야 돼. 그 하나님이 두 번씩 얘기해 주겠습니까? 한 번 얘기하면 알아들어야지. 예? 설마 그걸 두 번 얘기하길 기대하세요? 아니, 세 번, 네 번씩 얘기해 주길 기대하세요? 아니요. 그럼 누가 기도를 그렇게 해요? 이런 표현이 좀 그렇겠습니다만 정신 차리셔야 돼요.
그 한 번 말씀에 우리의 생사가 걸려 있다고. 안 들을 거야? 정신 차리고? 내 인생의 성공과 실패가 그 한마디에 좌우돼 있어요. 그걸 안 들을 거냐고. 들어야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제 하나님께서 해보라고 냅둬요. 예, 냅둡니다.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해봐. 어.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해봐. 니들은 다 죽을 거야. 극소수의 사람만 돌아갈 거야. 자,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팔 절 이하에 그래서 내 말과 그들의 말 가운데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 그때 알 거야. 근데 그땐 늦었죠. 왜요? 죽고 나서 아는 거예요. 죽고 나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보고 아는 거예요. 아, 예레미야 말이 맞았다? 예레미야 말이 틀렸다를 그때 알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 내가 표징, 내가 표식, 사인 하나 줄게. 뭐냐면 시드기야 왕 잡혀 죽은 것처럼 애굽의 바로, 애굽의 왕이죠. 호브라 왕도 바벨론이 쳐들어오면 잡혀서 죽을 거야. 이게 사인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인을 보는 때는 이미 늦은 거예요. 여러분, 늦은 거라고. 근데 이거 왜 주는 거예요? 또 이 사람들이 왜곡하고 부정할까 봐 확실하게 사인을 주는 거예요. 자, 누구 말이 맞나 한번 보자 하고 그냥 말 끊으십니다. 더 이상 얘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얼마나 왜곡하고 부정한지 아시죠? 하나님 잘못 들었습니다. 하나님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설명 좀 해주시죠. 하나님, 근데 그거 꼭 그렇게 해야 됩니까? 지금 이게 나의 창조주를 대하는 자세가 맞아요? 왕을 대합니까? 여러분, 좋은 시대에 사니까 우리가 정신을 놓고 있는 것 같은데 백 년, 이백 년 전에만 태어났으면 우리 이렇게 말 못한다고. 왕 앞에서 고개도 못 들어요. 고개만 잘못 들었다면 그 자리에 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한테 고개를 들고 뭐라고요? 잘 못 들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데요. 설명 좀 해주시죠. 한 번 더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한다고? 지금 내가 긴장하고 귀를 열고 눈을 열고 정신 차리고 지금 들어도 시원찮아요. 내가 한번 잘못하면 나만 죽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 우리 집안이 다 죽어요. 삼족을 멸합니다. 예전에는. 그 정도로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왕의 말을 어겨? 못 알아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너무 좋은 시대를 사니까 약간 정신을 놓고 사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자꾸 여러 번 사인을 줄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 사인은 보는 순간이 뭐예요? 이 사인을 보는 순간, 애굽의 왕 바로가 죽는 걸 보는 순간 그때는 나도 죽는 거예요. 나는 살아서 구경합니까? 어이구, 바로 잡혀서 죽네. 이거를 내가 구경할 것 같아요? 나도 죽는 거예요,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은.
단지 사인을 왜 남겨준 거예요? 확실히 하려고. 누구 말이 맞는지 증명하시려고. 여러분, 심판 때 알겠지. 하나님이 창조주시구나. 천국과 지옥이 있구나. 알겠죠? 마지막 심판 때. 그때, 그때는 늦다고. 여러분, 그때는 늦다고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보고서 믿는 건 믿음이 아니라니까요. 그게 무슨 믿음이야. 야, 내 주머니에 어? 저기 돈 있어. 내가 밥 사줄게. 가자. 안 보고 말만 듣고 믿는 게 믿음인 거지. 나를 믿고 내 했던 일들을 통해서 믿음을 갖는 거지. 돈을 보여주고서 믿으라고 하면 그게 믿는 거예요. 보고 본 건 그냥 아는 거지. 그럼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럼 하나님은 우리한테 안 보여주겠다는 뜻이에요. 어차피 보지도 못합니다. 보면 죽어요. 우리는 마지막 때 보는 거예요. 그때 보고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갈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직접 보진 못할 거라고요. 믿음으로만 볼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주로 하나님 말씀이 들릴 거고, 이런 하나님의 눈에 띄는 그 증거들, 표징, 영어로 번역하면 사인이 되죠. 표식 같은 게 보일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거 하라는구나, 이거 하지 말라는구나. 사인을 내려줄 거예요. 한 번 내려주면 기적인 줄 아세요. 두 번 묻지 마십시오, 제발. 예레, 이 사람들이 이미 애굽에 왔어요. 애굽에 왔다고. 그렇게 예레미야가 그 자리에 와서도 정착했는데도 또 얘기하는데 이젠 뭐라고요? 우리 결단을 내렸습니다. 우리는 서원할, 서원을 합니다. 우리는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도 뭐라고요? 그래, 해라. 근데 나도 할 말 좀 하자. 니네 반드시 죽어. 사인 하나 줄게. 바로의 왕이 죽을 거야. 자, 이제 누구 말이 맞나? 보자. 누구 말이 맞나 보자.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줄로 믿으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제발 여러분이 여러분의 똑똑한 머리를 판단할 수 있다고, 분별할 수 있다고 교만한 생각을 갖지 말아 주십시오. 내가 얼마든지 결단하고 돌이킬 수 있는 의지가 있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안 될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진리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외에는 답이 없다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오늘 성경을 읽을 때, 오늘 설교를 들을 때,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기도할 때, 어떤 일을 행할 때, 사람을 통해, 사건을 통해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면 두 번, 세 번 물을 것도 없이 아멘으로 받으시라고요. 한 번 더 얘기하면 그때 들어야지. 죄송한데요. 한 번 더 잘 해주지도 않을 뿐더러 한 번 더 해줘도 어차피 못 알아듣습니다. 이미 들을 마음이 없는 거라서. 그거는 하나님도 잘 안 해줘요. 왜 스스로를 속이십니까? 근데 애굽에 가는 백성들을 향해서 맨 처음 하나님이 책망한 내용이 뭐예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왜 너희는 스스로를 속이느냐죠.
여러분 스스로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똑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의지가 강하지 않습니다. 예? 한 번 더 기회를 좀 반드시 한다고요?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안 하면 내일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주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그 말씀이 진리인 줄로 믿으시기를, 그래서 순종하고 결단하며 나아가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셨죠. 산다고. 비록 바벨론 쳐들어오는 거 무서워요. 죽을 것 같을 겁니다. 예, 하지만 삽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거 괴롭고 힘들어요. 죽을 것 같죠. 하지만 반드시 삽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따라오면 구원받고 천국으로 간다고. 그게 사는 길이라고요. 자기를 부인하는 길이 나를 진짜 나를 찾는 길이라고요. 십자가를 지는 길이 죽음처럼 보이지만 그게 진짜 부활해서 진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라고요. 그러니 제발 누가 진리인지를 오늘 우리는 선택해야 되는데, 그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리가 되심을, 그분이 정답이시고 그분에게 생명과 구원이 있고 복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이지 않겠습니다. 내가 더 이상 이렇게 고집부리지 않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피지 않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왜 그 요시야 왕 때까지만 가? 갈 거면 다윗까지 가지 그랬어. 다윗 때는 하나님 잘 믿어서 얼마나 복을 많이 받았어. 근데 왜 거기까지는 안 가냐고. 갈 거면 출애굽까지 더 거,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지. 종살이하던 백성들을 살려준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 갔냐고. 그때도 일월 성신 숭배에서 복받은 거예요? 아니 아브라함은 자식을 얻을 수 없는 그 가정에 일월 성신 숭배에서 아이, 아이를 낳아서 이삭을 낳고, 예? 야곱을 낳아서 이스라엘이 된 거냐고. 아니잖아요. 근데 왜 자기 유리한 것만 쏙, 쏙 빼서 쓰냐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우리도 똑같이 할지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내게 빛을 비춰 주십시오. 나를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오셔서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진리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하고요. 또 그래서 오늘 그 말씀대로 믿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명의 길, 복된 길로 나아가는 이 한 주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주님께 구하는 많은 기도의 제목들, 여러 중보의 제목들 하나님 응답받는, 그래서 놀라운 복과 기적이 충만한 감사가 차고 넘치는 이 한 주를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이 말씀들을 놓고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 책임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리고 자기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기억을 왜곡시키고 논리를 구사합니다. 하나님, 이 모습이 나의 모습입니다. 온갖 왜곡과 부정에 휩싸여 있고 교만과 고집에 쌓여 있는 나의 모습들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십시오. 내가 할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나아가오니 지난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간구하오니 성령을 부으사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그걸 분별하며 살아감으로 지혜로운 인생, 승리하는 인생, 복된 인생, 생명의 풍성을 누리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 그렇게 생명과 복과 기적이 넘치길 원합니다. 기도하는 많은 기도 제목들 응답되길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각자의 기도 제목들, 여러 중보의 제목들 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저희는 크게 세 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